반갑습니다. 골렘코인 출발해 볼게요. 자, 지금 어, 시총 작은 종목들 위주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업비트의 순환매, 어, 순환매 관점 중에 하나인데 이제 스멀스멀 어, 친구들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타이밍을 잘 노려가지고 어, 시원시원하게 좀 수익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여러분들 골렘 시총 삼천억입니다. 지금도 달리는 종목들 보면 우리가 십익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시총 좀 작은 종목들 움직임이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비트가 오를 때는 우리가 메이저 알트코인들, 그리고 뭐 우리 잘 알고 계시는 시장 주도 섹터 신규 상장 메타가 막 힘이 너무나 강한데, 자, 그 중간에 끼어있던 애매한 친구들 있죠. 시총 삼천억에서 오천억 되는 친구들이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좀, 아, 이게 참 버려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항상 그렇지만 우리가 순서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슈팅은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골렘이 그래도 삼천억 섹터 중에서는 힘 좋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거래량이 붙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중요한 자리, 어, 돌파만 한번 나오면 진짜 세게 갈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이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아, 십일월에, 십일월에 이렇게 고점 찍고 쭉 미끄러지던 시점이 있었죠. 자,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거래량 대량으로 터졌습니다. 자, 이게 함정이 있어요. 뭐냐면, 자, 우리가 공식으로 외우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은 이제 이거는 추세 이탈, 어, 세력에 팔고 나갔다. 요런 걸 우리가 정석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자, 지금도 보시면은 어, 그때 당시로만 돌아가면 정말 무서울 만 했습니다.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져줬고, 자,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어느 정도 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는 걸로 봐선 이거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매집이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보이는 것들입니다. 그때 당시로 하락할 때만 돌아가면 정말 무서웠는데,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는 특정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죠. 보통 이 정도 무빙이 나오면 완전 거래량이 바닥권으로 아예 안 터져요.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 거래량이 있다. 요거는 분명히 세력들이 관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작년 십일월 말부터 해서 다시 한번 이 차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차 매집이 진행되었고 단기적으로 바닥 여기 이백오십 원 위에서 바닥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치고 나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제 단기 저항 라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삼백오십 원 결국에 여기 돌파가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 이 자리에 많은 매물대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이제 오백 원 선까지는 뻥 뚫려 있다. 삼백오십 원 뚫으면 오백 원까지는 다이렉트 상승이 나온다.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부터 오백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중간에 목표가를 오십 원씩 잡으면 안전하겠죠. 사백, 사백오십, 오백 이렇게 잡으시고 뭐 디테일한 대응, 우리 모든 매수와 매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정보방에서 싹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다 털리지 마시고 제가 가장 안정적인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고 가장 높은 가격대에서 매도 주문해드리니까 어, 혼자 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진 만큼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안정적인 매매를 해야 된다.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당일 매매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당일 매매는 누구든지 당장 적용할 수가 있고, 플러스로 여러분들 손절가를 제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좀 짧게 잡고 있는데 이 이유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짧게 잡지만 나 혼자 할 때는 생각해 보세요. 나 혼자 할 때는 만약에 물리면 어떡하지? 덜컥 겁부터 납니다. 근데 저랑 함께하는 순간부터는 물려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 대신 수익 나면 몇십 프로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안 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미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기고 들어간다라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어, 이기고 들어간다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내 계좌가 어, 회전율 위주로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기쁨을 누리고 싶다면 여러분들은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당일 매매 위주로 회전을 돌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또 당일 매매다 보니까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수익은 오히려 훨씬 더 잘 나오고 있는 게 맞고요. 제가 종목 선정을 하루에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까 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어딜 봐서 이게 수익률이 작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오히려 훨씬 더 잘 나오는 게 맞고요. 플러스로 여러분들 파워레저처럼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에 한해서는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시원시원하게 수익을 만들어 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포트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성입니다. 요 안전성이 담보가 되어야지 우리가 추가적으로 공격할 수 있을 때 확실하게 땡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안전함이 가장 중요한데 대신, 대신에 여러분들 기회가 왔을 때는, 기회가 왔을 때는 확실하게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슈팅 시원시원하게 어, 낼 수 있을 때는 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생각해도 여러분들 이, 삼 년간 주식 코인 하면서 계단식 하락 급락 다 겪어본 결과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 하지만 홈런 칠 때는 나도 몇백 프로 먹어보는 게 소원이다 라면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과정은 어, 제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골렘코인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를 잡아드릴 거고요. 자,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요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셔도 향후 일 년간 다른 자료 아예 안 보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정도로 디테일한 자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확실하게, 확실하게 챙겨 가셔야겠죠. 자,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고스럽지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 우리 정보방으로 오시면은 제가 싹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히 기회가 있을 때 잡을 줄 아는 것도 능력이에요. 지금 골렘코인이 만약에 돌파, 자리 이 자리 돌파하게 되면 강한 슈팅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오시는 게 여러분들 돈 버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